자, 이 정적분을 한번 관찰 좀 한번 해볼게요. 우선은요, 얘하고 얘하고 같으면 합칠 수는 있는데 피적분 함수가 달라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같아야 합칠 수 있어요. 무슨 얘기냐? 선생님 봐봐요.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어떤 함수 fx, 그 다음에 더하기 b서부터 c까지 fx dx. 얘는요, integral a서부터 bb가 같은 거니까 c, a서부터 c까지 fx dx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고요. 그때 우리가 따라와야 되는 조건이 요 fx가 피적분 함수라고 하는데 이게 같아야 된다고요. 그런데 지금 2분의 파이가 보이고 여기도 2분의 파이가 보여가지고 옳거니 하고서 하나로 합치려고 봤더니 이게 다른 거야. 그러니까 요거는 못 쓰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또 그럼 뭐 할까 봤더니 선생님은 윗끝하고 아래끝을 바꿀게. 윗끝하고 아래끝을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? 마이너스가 생기는 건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요거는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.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. 자, 여기는 1 더하기 sin x 분의 1 dx가 되는 거고, 자, 여기 아래 끝이 얘고 윗끝이 이건데 서로 순서를 바꿀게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0이 오고 여기 2분의 파이가 오면 마이너스가 생긴다고요. 이렇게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여기는 1 더하기 sin x 그 다음에 sin 제곱 x dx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쓸 거냐면 이제 우리가 적분 구간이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같아요. 그다음 우린 정적분의 성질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a서부터 b까지 fx dx 더하기 이번에 또 a서부터 b까지 gx dx 이렇게 된 거는 하나로 합칠 수 있습니다. a서부터 b까지 fx 더하기 gx dx 이렇게. 이게 마이너스면 여기도 마이너스. 이해됐어요? 자, 근데 적분 구간이 같으니까 얘를 하나로 쓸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? 1 더하기 sin x. 자, 요렇게 하고, 자, 분모 같은 거니까 선생님 하나로 썼어요. 1 마이너스 sin 제곱 x 이렇게 쓸게요. 1 마이너스 sin 제곱 x. 지금 요거랑 요거를 계산한 거야. 뭐랑 뭘 계산했냐면 요거 마이너스 요거를 계산한 거라고요. 이걸 넣었다고. 이해됐습니까? dx. 자, 그러면 요 위에가 인수분해가 되겠죠. 인수분해가, 자, 한번 해볼게요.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. 얘는 이렇게 보면 합차 공식이잖아. 그래서 이렇게 좀 길게 쓰고 1 더하기 sin x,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1 더하기 sin x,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sin x.
dx 이렇게. 자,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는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1 마이너스 sin x dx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나는 이제 적분하시면 되죠. 자, 정적분. 그냥 x 1에 1 적분하면 x 마이너스 sin x 적분하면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거 플러스가 되면서 코사인 x가 되겠어요. 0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. 자, 이거는 어떻게? 2분의 파이를 다 집어넣은 거. 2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2분의 파이 요렇게 해서 빼기 0 집어넣은 거. 0 더하기 코사인 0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죠. 자, 얘는 얼마야? 2분의 파이고요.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죠. 그래서 빼기 0이고 마이너스 코사인 0은 1이야, 1. 이렇게. 자, 그래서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래서 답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